연기 3주차 수업. 정소영 부장님 수업. 끝까지 진짜. 네, 맞아요. 식당에서 같이 나와가지고 집에 가는 길에 차 안에서 한바탕 싸우고 거기 근처 도로 어디 갓길에다 내려주고 저는 곧바로 집에 왔어요. 그 뒤로 저는 몰라요. 정확히는 기억은 안 나지만 거기 근처였던 것 같아요. 그 여자도 조사받고 갔나요? 아니, 그게 사실은 평상시에 좀 수상해서 제가 심부름센터를 고용했어요. 아니, 이게 집에도 안 들어오고 맨날 밖으로만 나돌아다니니까 제가 와이프인데 밖에서 뭐하고 다니는지 알아야 되잖아요. 그렇지 않아요? 지금 저를 의심하는 거예요? 김영호는요? 그 이복 동생인지 뭔지 아는 김영호는 조사했냐고요? 확실해요? 그거 확실하냐고요? 끝까지 진짜. 네, 맞아요. 식당에서 같이 나와가지고 집에 가는 길에 차 안에서 한바탕 싸우고 거기 근처 도로 어디 갓길에다 내려주고 저는 곧바로 집에 왔어요. 그 뒤로 저는 몰라요. 정확히는 기억은 안 나지만 거기 근처였던 것 같아요. 그 여자도 조사받고 갔나요? 아니, 그게 사실은 평상시에 좀 수상해서 제가 심부름센터를 고용했어요. 아니, 이게 집에도 안 들어오고 맨날 밖으로만 나돌아다니니까 제가 와이프인데 밖에서 뭐하고 다니는지 알아야 되잖아요. 그렇지 않아요? 지금 저를 의심하는 거예요? 김영호는요? 그 이북 동생인지 뭔지 아는 김영호는 조사했냐고요? 확실해요? 그거 확실하냐고요?
끝까지 진짜. 네, 맞아요. 식당에서 같이 나와가지고 집에 가는 길에 차 안에서 한바탕 싸우고 거기 근처 도로 어디 갓길에다 내려주고 저는 곧바로 집에 왔어요. 그 뒤로 저는 몰라요. 정확히는 기억은 안 나지만 거기 근처였던 것 같아요. 그 여자도 조사받고 갔나요? 아니, 그게 사실은 평상시에 좀 수상해서 제가 심부름센터를 고용했어요. 아니, 이게 집에도 안 들어오고 맨날 밖으로만 나돌아다니니까 제가 와이프인데 밖에서 뭐하고 다니는지 알아야 되잖아요. 지금 저를 의심하는 거예요? 김영호는요? 그 이복 동생인지 뭔지 하는 김영호는 조사했냐고요? 확실해요? 그거 확실하냐고요? 끝까지 진짜. 휴. 네, 맞아요. 식당에서 같이 나와가지고 집에 가는 길에 차 안에서 한바탕 싸우고 거기 근처 도로 어디에다 갓길에다 내려주고 저는 곧바로 집에 왔어요. 그 뒤로 저는 몰라요. 정확히는